자, 이번 유형 등비수열의 수렴조건. 이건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죠. 첫 번째, 초항이 0이어야 된다. 두 번째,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으면 수렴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. 기억나시지? 이거 꼭 이야기해 주셔야 되고요. 자, 이 수열을 딱 봤을 때 초항과 공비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언뜻 대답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근데 사실 등비수열 그리고 수열은 매우 쉬운 단원이야. 왜? 여러분이 이 n자리에다가 모르겠으면 대입하면 그만이거든. 그래서 초항이나 공비가 잘 파악이 안 되실 때는 숫자를 대입해보자 라고 하는 거 쌤 일단 팁으로 드리고요. 자, 첫째 항은 뭐냐? 1 대입하면 x-1이네요. 둘째 항은 x-1의 세제곱이고요. 셋째 항은 x-1의 5제곱, 이런 식으로 쭉 전개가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일단 초항이 제로여야 된다라는 이 조건을 가지고 x의 범위 찾아보면 x-1이 제로가 돼야 되니까 x값 1이다 라는 걸 일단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공비가 x 빼기 1의 제곱이에요. 그 공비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요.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직도 못 푸는 친구들이 있어. 고등학교 3학년 되어가는데 지금 큰일이 났습니다. 자, 연립부등식이고요. 왼쪽에 있는 부등식과 오른쪽에 있는 부등식을 풀어가지고 이 두 부등식의 공통 범위를 찾는 거, 요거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되지. 해볼게. 혹시 이거 아직도 조금 애매하신 분들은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자, 요거 한번 해보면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자, 플러스 1이고 넘어오면 플러스 2가 됩니다. 해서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데, 자, 여러분들 이 부등식을 풀 줄 아셔야 됩니다. 자, 이걸 일단 인수분해 안 되기 때문에 판별식을 빠르게 써보면 판별식이 0보다 작다는 거 알 수 있어요. 판별식이 0보다 작다는 거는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고 붕 떠 있다는 이야기고요. 그 다음 이 부등식의 의미가 뭔데? 주어진 함수값들 중에 0보다 큰 애들이 어디에 있냐라는 건데 이 모든 함수값들이 x축 위에 있으니까, x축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0보다 큰 거 맞죠? 아, 이건 모든 실수구나. 이렇게 그래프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혹시 이 방법을 조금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어. 이거를 표준형으로 고쳐가지고 x-1제곱 플러스 1인데 아시다시피 x에 뭘 집어넣더라도 x 빼기 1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죠. 거기다 1을 더했으니까 당연히 이거는 0보다 커지겠지? 그래서 아, x에 아무 숫자나 넣어도 성립한다. 모든 실수다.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.
두 번째 것도 풀어봅니다. 자, 두 번째 거 이거 풀어보시면은 이거는 x-1제곱 1보다 작거나 같다. 이걸 풀어달라는 건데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0보다 작다. 아, 요거는 많이 해봤다. 그지? 요거는 할 수 있겠어. 자, 요렇게 답이 나온다는 거. 됐습니까? 그래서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공통 범위가 내가 찾는 범위니까 결국 이게 곧 내가 찾는 범위가 되겠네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결국 여기서 만족되는 x값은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런 범위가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정수가 몇 개냐라고 했는데, 자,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야. 답을 한번 찾아보면 0, 1, 2에다가 1은 중복되니까 0, 1, 2 세 개가 내가 찾는 정수의 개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네요.